전자레인지는 우리 생활 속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 중 하나죠. 하지만 이 전자레인지 안에서도 위험한 물질이 있다는 사실 알고 있어? 지금부터 전자레인지 내부 금속용기 절대 금지인 이유에 대해 알아보자고. 알루미늄 호일 많이 쓰지? 저도 자주 쓰는데 왜 쓰면 안 될까? 호일은 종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얇은 금속 박지야. 그래서 열전도율이 매우 높아서 음식물을 데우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지. 하지만 문제는 이렇게 높은 열전도율 덕분에 자칫 잘못하면 화재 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야. 실제로 지난 십 년간 발생한 가정 내 화재 사고 원인 일 위가 전기장판 같은 온열기구라고 한다고. 특히나 겨울철엔 난방비 절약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보온성이 좋은 매트류를 사용하는데 이때 과열 방지 장치가 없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경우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고. 그럼 어떤 그릇을 써야 할까? 가장 안전한 방법은 유리 그릇이나 도자기 그릇을 사용하는 것이지만 만약 없다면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 가열해도 되지. 단 반드시 뚜껑을 덮고 조리시간 또한 짧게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말라고. 그렇다면 전자레인지용 컵라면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우리가 편의점에서 쉽게 사먹는 컵라면 역시 뜨거운 물을 부어 먹는 방식이라 혹시라도 환경 호르몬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행히도 대부분의 컵라면 용기는 폴리프로필렌 피피이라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하다고. 라면 먹고 싶다. 상식이들도 전자레인지에 알루미늄 넣지 말라고.